예, 안녕하세요. 마스터욱입니다. 오늘은 마스터욱 바스켓볼 센터의 어, 엄청난 또 어, 프로그램이죠. 바로 성인 농구교실 및 스킬 트레이닝 센터 어, 강좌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기 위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어, 지난번에 저희가 바스켓볼 센터에 영상을 올린 이후에 대관 문의가 정말 너무도 많았고 많은 팀들이 대관을 이제 완료해 주셔가지고 십이월 일일부터 모든 팀들과 함께, 많은 팀들과 함께 바스켓볼 센터에서 즐겁게 농구를 할 예정이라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 센터만큼 가장 관심이 많았던 건 농구교실 도대체 언제 어떻게 할 거예요? 이런 얘기들의 질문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오늘 아마 영상을 보시고 내가 원하는 강좌를 들으시면 우리가 농구하는데 좀 더 즐겁고 재밌는 농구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매주 월, 화, 수, 목 저녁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성인 농구교실 및 스킬 트레이닝으로 어, 꾸려져 있습니다. 월요일, 수요일은 볼킥즈의 진조, 예, 진조 친구가 어, 여러분들께 지금 보시는 이 친구가 street baller 출신 느낌으로 굉장히 멋있는 무빙을 많이 하고요. 어, 실적으로 굉장히 화려한 드리블들도 많은 트레이닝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진조 선생님한테 이런 무빙을 배우고 싶어. 나는 맨투맨을 좀 많이 뛰고 싶고 일 대일 경기, 뭐 동네에서 이 대이, 삼 대삼 아니면 이런 느낌들, 이런 느낌들의 어떤 화려한 무빙들을 많이 배우고 싶다. 나의 개인기를 많이 올리고 싶다는 분들은 월요일, 수요일 어, 진조 선생님의 볼킥스의 스킬 트레이닝 랩 강좌를 들으시면 될 것 같고요.
안녕하세요. 마스터욱 바스켓볼 센터에서 월요일, 수요일 스킬 트레이닝을 진행하게 된 볼킥즈의 호스트 진조입니다. 월요일, 수요일 오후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계획하고 있고요. 트레이닝 시간은 한 시간이고 나머지 한 시간은 오 대오 픽업 게임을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 대오 픽업 게임에서는 무조건 맨투맨만 하고 있고요. 어, 그날 배운 스킬, 뭐 그날 배운 핸들링을 그때그때 녹여낼 수 있게끔 그렇게 픽업 게임을 가질 예정입니다. 저희 볼킥즈와 마스터욱이 이번에 스킬 트레이닝을 계획하게 되었는데요. 저희가 생각하는 농구, 그리고 마스터욱이 생각하는 농구, 어, 멋있고 쉽게 말해서 간지나게 농구하고 싶어서 어, 그런 농구를 배우고 트레이닝 할 예정입니다. 뭐 틀에 박힌 농구, 주눅 들어서 플레이 못하는 농구, 그런 농구 말고 트레이닝 열심히 받고 자신감을 좀 올려서 어디를 가든지 멋있고 간지나게 농구할 수 있게끔 어, 트레이닝 할 예정입니다. 마스터욱 그리고 볼킥즈 많이 준비하고 있고 많이 공부하고 있으니까 많이들 참여해 주시고 곧 코트에서 뵙겠습니다.
화요일, 목요일은 이 친구 어렵게 섭외했죠. 바로 영원한 동호회 농구 레전드, 바로 레전드 박희철 선생님께서 화요일, 목요일 수업 시간을 담당을 하실 겁니다. 똑같이 저녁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두 시간이 어, 진행이 될 거고요.
어, 화요일은 아까 말씀드린 거 박희철 선생님의 기초반, 그리고 목요일은 중급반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박희철 선생님 같은 경우는 실전 농구의 경험이 굉장히 많은 친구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진짜 다양한 곳에서 진짜 뭐 동네 가리지 않고 흙바닥, <laughs> 시멘바닥, 어떤 코트에서도 정말 많은 경험이 있고, 어, 이력을 저희가 뭐 굳이 막 이력을 쭉 할 필요가 없습니다. 뭐 국내 나이키 쓰리원쓰리, 아디다스 쓰리원쓰리 최초 우승자부터 정말 수많은 타이틀을 갖고 있는 친구고요. 정말 오 대 오부터 삼 대 삼 대회가 많은, 많이 뛴 정말 경험이 아마 동호회에서는 일단 이 정도 경험을 쌓은 사람이 없어요. 그 정도로 많은 경험을 갖고 있는, 어, 어, 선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화요일, 목요일 마스터욱 바스켓볼 센터에서 여러분의 실전 농구를 업그레이드 시켜줄 박희철이라고 합니다. 한 시간은 스킬을 배우고 나머지 한 시간은 프리게임을 통해서 그 스킬을 배운 거를 습득하는 시간으로서 항상 지금까지 뭐 안 됐던 거를 실전으로 사용함으로써 인해서 이 기술이 자기께 되는 그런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수많은 대회를 나갔을 때 이런 기술은 통하고 이런 기술이 안 통했다. 이거를 어느 누구보다 대회를 많이 나가서 그 실전 경험이 많기 때문에 저처럼 같이 동호회에서 농구를 즐겁게 하고 이 실력을 쌓고 대회에 나가서 또 입상을 하고 이런 거를 원하시기 때문에 제가 그런 포커스에 맞춰서 노력하고 많은 준비를 해왔으니까는 기대해 주셔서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요일 기초반은 나의 기초적인 어떤 드리블이라든가 농구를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께 어, 추천을 드리고요. 목요일 같은 경우는 어, 내가 오 대 오 농구를 뛰거나 아니면 삼 대 삼 농구, 뭐 내가 팀을 꾸릴 수도 있고 대회를 나갈 수도 있고 아니면 대회를 꿈꿀 수도 있고 뭔가 유기적인 농구를 하는 그런 친구, 그런 분들이 좀 더 나의 어떤 기술적인 것들을 발전하고 싶을 때, 그리고 그런 어떤 저희가 오 대 오나 쓰리원쓰리들은 이 개인 기술뿐만이 아니고 여러 가지 팀플레이가 중요합니다. 특히 오 대 오 할 때 지역 방어 잘못 서 있으면 욕먹은 적 한두 번 있으실 거예요. 게스 갔는데 어, 나는 어디 서 있어야 되지? 어, 앞에가 이 명이고 뒤에가 세 명인데 난 여기가 맞는 건가 할 때 막 옆에서 막 손가락질하죠. 어디까지 오는 거야? 막 이런 얘기 들으신 경우 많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공격뿐만 아니라 그런 다양한 동네에서 많은 활동들, 동농 아니면 우리가 뭐 대회에서 여러 가지 쓸 수 있는 것들을 정말 박희철 선생님만큼 현장 느낌으로 그대로 얘기해 주신 사람은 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박희철 코치님 화요일 목요일을 이용하셔서 목요일날 중급반에 또 어, 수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업 시간 똑같이 두 시간으로 진행이 되고요. 한 시간은 똑같이 기술적인 것들을 익혀가고 한 시간은 바로 프리게임을 뛰면서 현장에서 여러분들이 배운 기술들을 바로바로 녹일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준비 이렇게 월화수목 강좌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 원하는 어떤 프로그램에 맞게끔 들어오셔가지고 좋은 센터 아시죠? 좋은 센터에서 여러 가지 다양한 즐거운 기술들을 많이 배우시면 좋을 것 같고, 어, 매 강좌마다 수강생은 저희가 이십 분씩 마감을 할 거고요. 어, 계속해서 이제 진행을 할 겁니다. 아, 그리고, 그리고 중요한 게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등록이다 보니까 저희가 등록을 축하하는 의미에서 이번 달에 등록하신 분들에 한해서 바로 간지나지 않습니까? 제가 요즘 맨날 입고 뛰는 정말 가볍고 텐션 좋은 아주 편안한 마스터욱의 새로 나온 신상 유니폼, 둘 중에 하나 컬러를 선택하시면 저희가 한 개씩 모든 회원분들께 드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농구교실 스킬 트레이닝을 들어오시면 저희가 아까 드리, 말씀드린 것처럼 매달 십 퍼센트의 쿠폰이 나가는데 마스터욱 매장에서 나이키 신발뿐만 아니고 전 제품에 어, 전 제품에 다 적용되는 거니까 이런 것들, 이런 좋은 혜택도 한번 누려보시면서 즐겁게 농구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의 많은 문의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크, 농구의 시즌이에요. 가시죠.